2025년 9월에는 56년 원숭이띠에게 잊고 있었던 소중한 인연이 새롭게 다가올 기쁨이 가득합니다. 요즘 마음 한쪽이 허전하고 여러 걱정이 쌓여 있었던 분들도 이달에는 누구보다 따뜻한 위로를 받게 됩니다. 평소 말 못하고 참고 지나친 속상함이나 풀리지 않던 생활 고민들이 아주 부드러운 새바람처럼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면 스스로 행복을 불러오는 쉬운 방법과 마음을 환하게 비추는 작은 습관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가장 기대되는 변화나 바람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소중한 복이 더 크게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먼저 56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은 가을의 기운이 깊어지고 또 새로운 바람이 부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의 흐름을 살펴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겹치는 듯하지만 조화로운 힘이 마음을 감싸줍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원래 재치가 넘치고 어려운 상황도 슬기롭게 풀어나가는 성향을 가졌습니다. 이번 달은 그런 원숭이띠의 장점이 한층 더 빛나며 어려운 일이 생겨도 지혜롭게 길을 찾아갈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흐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일이 서로 이어져 있다고 말합니다. 내가 한 작은 선행이 언젠가는 내게 돌아오듯 이번 달은 작은 배려가 큰 기쁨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됩니다. 9월의 흐름은 유연함과 지혜의 조화가 아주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도 이번 달은 서로 다른 성격의 기운이 만나는 달입니다. 마치 여러 가지 빛이 한데 모여 무지개를 만들듯 서로 다른 생각과 경험이 어우러져 좋은 결실을 맺게 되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전반적인 기운과 이번 달의 분위기가 만나 원숭이띠에게는 그동안 미뤄왔던 일을 다시 꺼내도 좋은 신호가 찾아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서로 도와주고 함께 성장하는 느낌이 강하게 드러납니다. 이 달의 원숭이띠가 특히 좋은 이유는 지혜와 융통성이 평소보다 훨씬 더 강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어려운 문제를 이야기해도 원숭이띠 분들은 특유의 센스와 유머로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이 고민을 얘기하면 작은 조언 한마디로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지혜로운 말 한마디가 꽃 한 송이보다 귀하다고 합니다. 이번 달엔 그런 지혜가 커다란 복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혼자 고민하지 말고 주변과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혼자 고민하다가 금방 털어버리기도 하지만 이번 달엔 누군가에게 마음을 털어놓는 것 혹은 작게라도 도움을 청하는 것이 큰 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부탁이나 고마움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좋은 인연과 기회가 생깁니다. 또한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것 혹은 마무리 못한 일이 있다면 이번 달에 용기 내어 시작하거나 결실을 맺어보면 무엇이든 순조롭게 흘러가게 됩니다. 이번 달에 원숭이띠에게 가장 크게 다가오는 좋은 일은 주변에서 새로운 제안이나 반가운 소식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가족이나 지인, 혹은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이로부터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뜻하지 않게 소소한 선물이 오거나 그동안 기다리던 연락이 오기도 합니다. 작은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 고마움을 전해오거나 전에 못다 한 얘기가 좋은 방향으로 풀릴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마음에 큰 힘이 되고 앞으로의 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이 달에 절대 놓치면 후회할 수 있는 대박 신호는 아주 작은 기회라도 호기심을 가지고 참여하는 태도입니다. 평소라면 그냥 넘길 수도 있는 일, 또는 아는 사람이 건네는 평범한 이야기 중에 큰 복이 숨어 있습니다. 누군가 함께 점심을 먹자거나 모임에 초대한다면 가급적 한 번 더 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뜻밖의 귀인을 만나거나 새로운 정보 혹은 꼭 필요했던 좋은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조심할 점이라면 혼자 모든 걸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만 마음을 느슨하게 하고 주변과 손을 잡으면 오히려 큰 문제도 쉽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모든 것은 다 지나간다는 진리를 떠올리며 힘이 들 때일수록 잠시 쉬어가고 주위를 둘러보는 여유를 가지면 걱정도 자연스럽게 작아집니다. 이번 달에는 한숨 돌리며 차 한 잔의 여유, 가족과 도란도란 나누는 시간, 그런 소박한 일상이 큰 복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56년생 원숭이띠의 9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의 서늘함이 깃들고 땅의 기운이 점점 익어가는 시기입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이 만나는 이달은 나무와 쇠의 기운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변화와 성장이 동시에 나타나는 흐름을 만듭니다. 원숭이띠는 태생적으로 재치와 지혜가 뛰어난 띠인데 이달에는 사주에서 나무의 에너지가 두 번이나 겹치는 구조라 기회를 알아차리는 눈과 행동력이 더욱 빛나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자연의 순환처럼 모든 인연과 복도 끊임없이 돌며 다가올 때를 놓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전합니다. 이번 달 재물의 복은 조용히 스며들듯 남모르게 여러 방향에서 찾아옵니다. 특히 을사년의 부드럽고 유연한 기운과 을유월의 단단하고 신속한 쇠의 힘이 조화를 이루면서 평소보다 지혜로운 판단과 순발력을 잘 발휘하면 작은 기회가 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좋은 점은 주변에서 복이 자연스럽게 모여든다는 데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 오랜 지인이나 예전 인연이 뜻밖의 도움이나 정보를 주고 귀인의 기운이 평소보다 강하게 작용해 활동 방향이 넓어지고 마음까지 풍요로워집니다. 이는 사회생활을 오래 해온 분들의 신뢰와 경험이 다시 한번 크게 쓰이는 계기가 될 수 있어서 자존심과 긍지가 함께 피어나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나눔과 베풀의 실천입니다. 재물의 복은 쌓이는 것도 좋지만 나누는 만큼 새롭게 들어오는 것 역시 중요한 법입니다. 불교에서는 베푸는 손에 복이 깃든다고 하지요. 작은 선행이나 주변을 위한 배려, 혹은 마음을 담은 선물이 예상치 못한 연결로 이어져 더 큰 마중물이 되어줍니다. 이달엔 자기만의 재주나 물질 또는 지식을 아끼지 않고 나눌수록 세상과 돈의 흐름이 훨씬 원활해집니다. 또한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욕심보다는 감사의 마음을 중심으로 하여 주변의 변화에 열린 자세로 대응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오래도록 복이 이어집니다. 9월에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투자 기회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예기치 않은 곳에서 좋은 정보가 오거나 지나간 인연이 새로운 제안을 하며 혹은 잠시 잊고 있었던 재능이 갑자기 쓰임을 받아 금전적인 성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일이 있다면 이달에 드디어 드러나는 시기라 결실의 기쁨이 남다르게 다가옵니다. 반드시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작은 우연이나 신기한 만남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 연락 없던 이가 문득 생각나거나 길을 걷다 알 수 없는 설렘이 올라올 때 그 순간을 잘 받아들이면 새로운 행운의 기운이 이어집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우연조차도 인연이라 여기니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강한 복으로 전환됩니다. 이때 과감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신호가 올 때 단숨에 움직이면 뜻밖의 재물복이 크게 들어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조급하거나 불안한 마음에 성급히 결론을 내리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번 달은 마음을 차분히 다스리고 주변의 조언과 흐름을 귀담아 듣는다면 어려움도 자연스레 좋은 인연과 기회로 바뀌는 흐름입니다. 무엇보다 부처님의 무소의 뿔처럼 자기 길을 묵묵히 걷는 자세로 즐겁고 여유롭게 움직이면 재물복과 사람복이 넉넉하게 깃드는 가을이 될 것입니다. 이제 56년생 원숭이띠의 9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가을이 한창 깊어지는 9월, 자연의 색깔이 한결 풍성해지듯 올해는 새롭게 다가오는 기운들이 원숭이띠 어른들 곁에 내려앉는 시기입니다. 이를 불교적으로 바라보면 모든 인연과 일에는 때가 있음을 다시금 깨닫는 달이기도 하지요. 9월의 흐름에는 나무의 기운이 서서히 줄어들고 바람이 가을 볕과 만나 점차 맑아지는 변화를 품고 있습니다. 이때 올해 운의 바탕이 되는 기운은 잠자던 복과 덕이 서서히 깨어나는 모습입니다. 원숭이띠의 타고난 영리함과 기민함, 그리고 변화에 민첩한 마음씨가 크게 빛을 발할 수 있는 달이 바로 이 9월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을의 시작점에서 주변과의 소통이 이전과 다르게 부드러워지고 복이 들어오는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 달에는 특히 원숭이띠의 순발력, 그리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감각이 한층 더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 배경에는 오랜 세월 다져온 내공과 평소 쌓은 작은 선행들이 모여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기쁨이나 작은 행운으로 돌아오는 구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9월 원숭이띠 분들의 좋은 점은 가장 먼저 타고난 감각이 세상을 보는 눈을 넓혀주고 남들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곳에서 숨어있던 보석 같은 기회를 발견한다는 데 있습니다. 오랜 친구 또는 오랜만에 연락 오는 인연, 혹은 새로운 제안 등 평소 놓치기 쉬운 일상에서 소소한 횡재가 피어날 가능성이 크니 단순히 큰 돈이나 재물만이 아니라 마음을 넉넉하게 해주는 좋은 기운이나 새로운 소식도 횡재라 생각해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엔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지난 세월 해온 일들, 작은 친절, 묵묵한 노력이 누군가에게 어떻게 좋은 영향이 되고 있는지 한 번쯤 마음속에서 되새겨보는 것입니다. 지나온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내 삶의 고마움을 느끼는 마음가짐이 9월의 행운을 배가시키는 열쇠가 됩니다. 또 주변에서 좋은 말이나 감사 인사를 들을 때 겸손하게 미소 지으며 넉넉함으로 받아들이면 그 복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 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않은 소식이나 누군가의 칭찬 또는 뜻밖의 절약 기회처럼 작지만 활짝 웃을 만한 일이 자주 생긴다는 것입니다. 특히 먼 곳에서 온 연락이나 오랫동안 잊었던 인연에서 새로운 도움이나 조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삶의 작은 변화가 찾아오면서 그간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시기가 도래하는 흐름입니다. 만약 이달에 특별히 마음이 끌리는 모임이나 사람들과의 만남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횡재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작은 칭찬 혹은 좋은 제안을 듣게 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용기 내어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신호는 앞으로 더 많은 복이 들어오는 통로로 연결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작은 변화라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한편 9월에 원숭이띠께서 조심하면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평소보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감정이 울컥 올라오는 때에는 잠시 숨 고르기를 하며 생각을 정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말고 여유를 가지면 작은 실수도 금방 복으로 바뀝니다. 오히려 이 시기는 마음을 다스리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할수록 복이 점점 더 쌓이는 소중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로 흐르듯 지금까지의 삶을 소중히 여기고 주변의 따뜻함을 느끼는 마음이 진정한 횡재임을 기억하는 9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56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정한 가을 바람이 슬며시 마음속까지 스며드는 시절, 56년생 원숭이띠 어르신께 이 9월은 참으로 뜻깊은 달이 펼쳐집니다. 하늘은 높고 밝으며 들판의 곡식이 노랗게 물드는 이 계절처럼 마음에도 풍성함이 깃드는 흐름이 되고요. 이번 달 가장 돈복을 북돋워주는 색은 연한 청색과 노란색입니다. 청색은 맑은 호수처럼 마음을 잔잔하게 정화해주고 새로운 인연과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노란색은 논밭의 벼가 여물듯 재물의 흐름을 넉넉히 불러들이는 고마운 색이니 일상에서 작은 손수건이나 소품, 옷깃에라도 곁들이면 그 복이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불교의 가르침에서도 색에는 마음 맑히는 힘이 있다고 하지요. 청색은 바람에 흔들리는 대나무처럼 유연함을 주고 노란색은 부처님 사리탑의 황금빛처럼 밝은 행운을 불러옵니다. 이번 을사년 9월은 자연의 이치가 원숭이띠에게 특히 우호적으로 작용해요. 해마다 반복되는 계절의 사슬 속에도 올해 9월은 유독 원숭이띠의 기운이 한결 부드럽고 따뜻하게 퍼집니다. 마치 오랜 친구와의 포근한 대화처럼 마음이 한결 여유로워지고 지나간 일들에 대한 후회보다는 앞으로 나아갈 용기가 자라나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와 슬기를 타고난 띠입니다. 그런데 이번 달에는 그 슬기가 조금은 느긋하게 주변과 어울려 움직이는 흐름이 만들어져요. 덕분에 괜한 걱정이나 조바심이 줄고 자꾸만 마음이 한결 평온해지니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주변에서 주는 작은 도움도 의미 있게 느껴집니다. 이달에 복이 크게 들어오는 이유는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좋은 인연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친구나 가족 혹은 예전 직장 동료와 뜻밖의 연락이 닿거나 우연히 알게 된 이웃이 내게 필요한 정보를 전해주는 일이 잦아집니다. 이때 평소보다 조금만 더 밝은 미소로 대하고 따뜻한 인사를 건네면 복이 몇 배로 돌아오지요. 재물도 마찬가지로 혼자만 움켜쥐려 애쓰는 것보다는 작은 것이라도 이웃과 나누다 보면 기분 좋게 돌아오는 선물이 생깁니다. 이 시기에 최고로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여온 경험이 주변으로부터 인정받는 흐름입니다. 조용히 겸손한 마음으로 지내온 분들도 자연스럽게 기회가 찾아오고 작은 부탁이나 조언을 구하는 사람이 늘어납니다. 그렇게 소박한 자리에서 내 진심을 전하면 예상치 못한 칭찬과 신뢰가 함께 찾아와요. 그 덕분에 마음이 든든해지고 금전적으로도 유쾌한 소식이 전해지는 시기가 됩니다. 혹시라도 마음 한켠에 지친 생각이나 걱정이 남아있다면 깨끗한 청색 바탕에 노란색 포인트가 들어간 손수건을 손에 꼭 쥐고 조용히 명상해보세요. 머릿속이 맑아지고 새로운 재물과 인연이 찾아오면서 내 안의 불안이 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은 평소보다 약간 더 부드러운 말투와 온화한 표정이 큰 복을 불러오니 바쁜 와중에도 잠깐씩 숨을 고르고 내 마음의 온기를 주변과 함께 나누세요. 그러면 큰 일도 작은 일도 나를 비껴가지 않고 좋은 일로 둥글게 돌아옵니다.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내 삶의 주인공은 바로 나라는 믿음을 가지면 이 가을엔 반드시 좋은 결실이 찾아옵니다. 그럼 56년생 원숭이띠의 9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들녘에서 바람이 부는 계절에 오래도록 당신의 삶을 어루만진 세월의 주름처럼 자연도 한결 차분해집니다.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비추고 그 기운은 사람의 마음과 몸에 부드러운 변화를 안겨줍니다. 특히 이 9월에는 가을의 척결이 시작되어 마음도 몸도 쉬어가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올해와 이달의 기운이 겹치며 원숭이띠 어르신들에게는 생각과 추억이 깊어지고 가족의 소중함, 내면의 평화가 더욱 귀하게 다가올 때입니다. 이 흐름을 살려 더욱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세 가지 풍수 물건을 권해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나무 소재의 작은 명상구슬을 추천합니다.
나무는 올 한 해와 이달 모두 큰 힘을 불어넣어주는 존재라 나무 구슬을 손에 쥐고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으면 불안한 마음이 차분해지고 혈액순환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로, 맑은 물이 담긴 투명한 유리병을 집안 한쪽이나 머무는 자리에 두시면 가을철 건조한 기운을 부드럽게 풀어주며 기운이 막히지 않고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물의 맑음과 투명함이 생각까지 시원하게 만들어주니 심신의 안정에 탁월한 효과를 보게 됩니다. 셋째로, 담백한 색의 천연 소금 램프를 생활 공간에 놓으세요. 소금의 깨끗한 성질이 집안 공기를 정화해주고 당신의 몸과 마음에 맺힌 답답함을 씻어줍니다. 은은한 빛 아래에서 차분히 명상을 하거나 잠시 눈을 감고 지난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도 건강을 회복하는 소중한 복이 됩니다. 이번 9월 원숭이띠 어르신들께 가장 좋은 점은 사람 사이에서 큰 평화와 기쁨을 얻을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올해의 부드러운 나무 기운과 이달의 밝고 산뜻한 쇠 기운이 어우러지면서 그동안 힘들었던 마음이 한결 풀리고 이전보다 더 편안한 일상이 찾아옵니다. 사주에서는 나무와 쇠의 만남이 조화를 의미하니 검소한 생활 속에서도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마음을 실천할 때 건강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달은 특히 가족이나 친구와 따뜻한 차 한 잔 나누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함께 맑아지며 삶의 기쁨이 커집니다. 중요한 점은 본인의 마음을 숨기지 않고 가까운 이들과 솔직하게 나누는 것이 삶의 에너지를 북돋워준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몸이 예전 같지 않거나 밤에 잠이 잘 오지 않아도 모든 것은 자연스러운 변화의 한 부분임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삶은 늘 고요했다가 어느 순간 따스한 햇살이 다시 드는 법입니다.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자신을 돌보시다 보면 몸과 마음이 다시금 생기를 찾게 됩니다. 자연의 순리처럼 당신의 삶에도 곧 밝은 빛이 가득해질 것입니다.